안녕하세요. Saeloi입니다. 5월 23일 일요일 잠시 후 힐링을 시골로 가기 전에 국일제지 영상, 어느 한 구독자분께서 제품화되는 것들은 그래핀에 뭐가 있는지 이렇게 말씀을 하셔서 참고해 보도록 해보겠습니다. 현재는 국일제지에 있어서의 공매도의 세력 전쟁 중에 있죠. 금요일에는 어마어마한 120만 주를 이렇게 또 매도했습니다. 아침 시간에는 잠시 30분 중에는 7,000원을 마치 넘길 듯이 프로그램으로 30만 주를 끌어들이더니 이내 추격 매수하는 상황에서 프로그램 매도, 기계적인 매도, 그리고 시간이 흘러가면서 보유 물량의 주문 매도를 통해서 공포감을 극대화시켰죠. 그리고 어느 유튜버 분께서는 그런 것을 하루에 주가 변동폭을 한 7%, 8% 정도를 거바대 말이 맞지 뭐 이런 식으로 또 그곳에 댓글을 달았는데 어느 부분께서는 다양한 의견이다. 다양한 의견과 그렇지 않은 의견인 이견하고는 많이 다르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사회주의도 공산 중국과 북한의 그러한 사회주의는 다른 이견이냐라고 묻는 말에는 저는 그렇지 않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인권을 존중하지 않는 그러한 것이 다른 이견이냐, 다른 다양한 의견이냐라고 하는 것은 무조건 다양한 의견이라고 보기에는 조금 생각을 다른 주제라 이렇게 생각을 하고요. 어쨌든 국일제지의 영상을 한번 보는데요. 한 부분 김영호님께서 요즘 그래핀 관련된 유튜브가 많이 나오는데 제품화된 그래핀은 어떤 실정이냐 궁금해서 물어봅니다 라고 했는데요. 저도 정확하게 모릅니다. 저도 주식은 오래 했지 연구는 많이 했지만 모든 것을 많이 알지는 않습니다. 두치 건너 서치 이렇게 조금은 차이가 있을지언정 비슷비슷하다 그렇게 말씀드립니다. 현재는 그래핀은 두 가지가 있죠. 플레이크 가루로 된 거와 그 다음에 평면 2차원 평면인 대면적 그래핀. 대면적 그래핀은 첨단 소재, 반도체라든지 그런 부분에 사용하는 거고요. 플레이크 그래핀이라고 하는 것은 조금 섞어서 염색약으로도 쓸 수도 있고, 그리고 그래핀 화장품으로도 쓸 수 있고, 조금 섞어서 금속에 활용된 안경테도 지금 상용화되면서 시판되고 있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래핀 폴리머라고 해서 극미량의 그래핀을 플라스틱 수지에 물리적으로 혼합해서 만든 합성 소재 그래핀 폴리머도 있고, 다양한 플레이크 그래핀 상품화되는 제품화되는 그러한 그래핀은 일상생활에서 서서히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네이버라든지 또는 구글이라든지 또는 유튜버를 보게 되면 그래핀 제품화된 것들이 상당히 많이 있어요. 다만 대면적 그래핀은 상당히 비쌉니다. 고온에서 증착이 됐고 비전사 방식 저온에서의 국일 그래핀은 아직 양산화, 시제품 양산화가 나오지 않기 때문에 그렇고요. 그래핀 스퀘어라든지 이런 부분에서 한 것은 고온 증착 전사공정이기 때문에 대단히 값비쌉니다. 그곳의 사이트에 들어가셔서 가격대도 확인해 보면은 조그만 손톱, 조그만 손바닥보다 적은 것이 100만 원을 호가합니다. 지나치게 경제성이 없는 부분이죠. 그리고 최근에 이제 7,000원 바로 앞에 6,300원, 400원, 500원 정도에서 공매도가 활개를 치는데, 그 이유인즉슨 2년 전에도 그렇고요. 2년 전에 12월 정도에 모건 스탠리 지수에 편입되면서 이렇게 rebalancing이 나오면서 그때도 6,500원 전에 그 block deal rebalancing 차원에서 block deal이 이렇게 이루어진 것 같은데요. 최근에 4월 27, 8일 대에도 거기 6,900원 그 아래 6,500원 사이에서 공매도가 대략 현재까지 230만 주를 넘게 됩니다. 따라서 악착같이 공매도 세력은 7,000원을 넘기지 않아야 되고요. 7,000원을 그 기준을 넘기는 순간 203 현재로서 230여만 주의 공매도가 숏 커버링이 들어올 수 있어서 주가는 폭등할 수도 있습니다. 그럼에도 이렇게 시장에서를 보게 되면 국일제지발 시장에서는 아직까지는 국일 그래핀의 비전사 대면적 그래핀을 인정하지 않는 상황이 많이 있습니다. 2019년에 대한민국 최고의 학부이면서 아직까지는 대면적 그래핀에 대해서는 독보적인 또는 기술을 가지고 있는 듯한 한 분이 바로 홍병희 교수죠. 그분께서 다시 한번 하지만 5월 15일 이 고윤상이라는 기자는 환경기자인데요. 홍병희 교수에 해당하는 모든 기사들은 이 고윤상 기자가 상당히 아주 좋아하는 것 같습니다. 저는 2년 동안 지켜보면서 이러한 기사의 내용 하나하나를 잘 들여다봤죠. 5월 12일자에 나온 기사의 내용을 잠시 한번 볼까요?
홍병희 교수는 국일제지 측 IR이라고 하는 것은 2019년 1월 달에 IR을 했죠. 사실을 호도하고 있다라고 반박하고 있다. 그는 국일제지의 그래핀 기술은 연속적인 그래핀 필름이 아니라 20마이크로미터의 조그만 점으로 이루어진 기술이고 대면적 그래핀이 아니라 오히려 초소형 그래핀이고 실질적으로 응용이 불가능하다라고 이분이 지적했습니다. 이어서 국일제지 측이 양산 근거로 내놓은 roll-to-roll 화학기상 증착 설비도 금속을 증착하는 장비지 그래핀 합성 장치가 아니다. 이 모든 것은 잘못 전해진 것으로 알려져 있죠. 현재 대전에 있는 NCD라고 하는 것이죠. 대한민국의 모든 삼성, LG 모든 학부의 연구에 사용하는 장비는 그곳 NCD에서 CVD 그리고 ALD의 증착으로 현재 하고 있고요. 그곳에서의 자료를 보게 되면 이 홍병희 교수의 이 말은 얼마나 부족한 어리석은 발언인지를 아시게 됩니다. 홍병희 교수는 학계가 참여하는 공개 기술 검증이 필요하다. 이번 5월 27일 날 9시에서 9시 30분인가요? 그때 공개 기술 검증합니다. TFT에 대한 국내 특허에 대한 것이기 때문에 이때를 꼭 확인해 보셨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그래핀 전문가인 신현석 울산과기원의 이것도 젊은 친구죠. 저차원 탄소혁신 소재연구센터장도 국일제지 자료엔 기술적인 수준을 판단할 데이터나 근거가 안 보인다며 무결함, non-defect, 그래핀이라는 건 지나친 광고, 과장 광고라고 말했다. 그러면서 논문에 나온 원천 기술을 상용화하려면 상당한 기술적 진보가 필요하고 시간도 오래 걸린다. 상당히 보수적으로 말했는데요. 이미 미국 특허와 그리고 국내 TFT에 대한 것도 역시 특허 등록이 완료되어 있죠. 불과 2년 안에 이렇게 된 것이고요. 이러한 부분들은 지난 2019년과 2020년 그래핀 시드 없이 증착을 가능한다라고 하든지 또는 저항이 줄어들었다라고 하든지 그러한 부분은 바로 1년도 되지 않아서 상당한 기술적 진보가 필요하고 시간은 그리 오래 걸리지 않았다라고 하는 것. 하물며 공매도 세력이 주식이나 하고 다양한 정도를 하는 사람들이 알까? 저는 이런 생각을 합니다. 저는 역시 전공자이기 때문에 이런 부분이 물리학 전공이기 때문에 이런 부분 논문이나 이런 것을 어느 정도를 이해하고 또 주식시장에선 또 다르기 때문에 주식 역시도 남 어느 정도 하는 만큼 25년 정도를 했으니까 어느 정도의 분별할 수가 있다라고 하는 것이죠. 따라서 공매도의 세력은 참으로 어느 정도 궁금해지기 시작한다는 것이죠. 그리고 이번 내일부터의 또 한 5일간에 그리고 27일이면은 목요일인가요? 수요일 어쨌건 그날에 또 좋은 발표하시기를 바라고 시간이 점점 더 흘러가면서 소재의 변화는 필연성에 있다. 주가는 거기에 부합해서 천천히 시장에 따라 시장 논리에 따라서 들고 나감 하나의 플랫폼 역할을 하면서 사고 싶은 분 팔고 싶은 분, 그러나 저는 반드시 시간이 지나면서 외국인과 기관 투자가들 또는 돈을 쌓아 짊어지고 계신 분 장기 성장으로 얼마든지 수급 상황은 쏟아져 들어올 것이다. 물밀듯이 올 것이다 라고. 다만 시간의 문제이다. 그렇다라고 해서 그 시간이 5년 10년이라고 저는 보지는 않습니다. 이미 특허 부분에 있어서 상당한 진전 빠르게 진행되고 있다는 사실로 미루어 또 학회의 원천 발명가는 지속적으로 발표하고 성과를 이야기하고 있기 때문에 그렇게 오래 걸리지는 않다. 그 누구도 주가는 예측할 수는 없습니다. 다만 공매 세력이나 여러 부분 성과물, 시장에서의 기업의 가치, 주가의 상승, 여력, 평가 이런 부분들이 그리 오래 걸리지 않을 거라는 생각을 해보면서 시장을 지켜보고 있습니다. 공매도 한번 현상을 볼게요. 공매도 수량은 48만 7,460주입니다. 그리고서 평단가가 6,530원입니다. 6,500원이라고 하는 것은 대단히 의미가 많아요. 어느 분께서는 왜 저보고 6,500원, 물론 가격은 낮게 사야 되는 것도 있고요. 6,500원은 최근 6,100원, 300원, 6,500원이 과거의 흐름을 지켜보게 되면 그곳이 대단히 돌파하기 어려운 시점이 도래한다라고 하는 걸 아실 수가 있습니다. 2019년도에 거슬러 올라가게 되면 이때도 마찬가지입니다. 이 부분을 제가 확인해 볼까요? 일봉상으로 이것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2019년도에 이 모습, 여기의 모습을 한번 볼까요? 예. 이곳을 보게 되면요, 6,500원이 바로 이곳입니다. 돌파하기 어려웠던 것이죠. 이곳에서 이때가 마치 이런 rebalancing이 생깁니다. 새로운 투자자들의 요때가 바로 이제 모건 스탠리의 지수에 편입이 되고요. 코스닥 지수 150도 이때 정도인가? 기억이 좀 하도 오래돼서 어쨌건 이때에 block deal이 문제가 나오면서 상당하게, 그리고 이에 11월때쯤 되면 대차잔고가 2100만 주에 해당하는, 그래서 6,500원은 그때부터 봤기 때문에 그 전에 10월 정도도 6,500원이 돌파하기가 상당히 어려웠던 모습을 기억하고 있습니다. 이곳에 위치하는 것이죠. 그래서 저는 이 자리를 상당히 의미 있게 보고요. 오랜 기간에 투자를 하면서도 가급적 6,500원도 고점인데 최근 얼마 되지 않으신 분들은 6,000원대 이게 평단가를 가지고 있겠죠. 저는 큰 성장을 보고 6,500원 또 싸다라고 보지만 그 밑에 시간들이 아주 많았던 기간이 있죠. 따라서 마지막으로 6,500원까지는 저는 사겠다. 끝없이 살 수는 없죠. 평단 높아질 수도 높아지기는 그렇고, 또 역시 자본이 늘 뭐 쏟아져 나오는 것도 아니고, 그래서 저점 공략으로 6,500원을 맥시멈 가장 높게 산다라고 보고 기다림으로 이제 기업을 바라보고 있는 것이죠. 그래서 공매도 세력은 이 위에서는 상당하게 공격적으로 매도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현재가 230만 주 정도로 최근 들어서요. 그래서 총 공매잔고는 330여만 주 이상을 정도로 저는 생각을 하고, 최근 한 달도 안 돼서 공매도는 잔고는 230만 주 이상이 늘어났다. 따라서 7,000원 정도까지는 악착같이 지켜내야만 된다라고 하는 사실이죠. 현재로서는 외국인의 현재로서를 보게 되면 외국인의 잔고가 600만 주대죠. 620만 주. 개인적으로는 한 150만 주를 더 이렇게 120만 주처럼 150만 주 이상이 좀 팔려서 500만 주 좀 아래에 이제서 더 팔 물량이 없는 상황. 뱅가드 블랙록 같은 경우도 대략 300만 주 정도를 보유하고 있죠. 그러면 620만 주에서 그 정도 300만 주를 빼게 되면은 320여만 주, 넉넉하게 350만 주. 그러나 공매도 잔고 수량을 하게 되면 300만 주를 넘습니다. 따라서 실질적인 외국인이 보유 물량을 쥐고 있는 것은 없어요. 대차 잔고를 통해서 이렇게 쥐고 있는 모습을 하죠. 마치 많이 있는 것처럼 이렇게요. 현재 대차 잔고를 보게 되면 1000만 주가 되죠. 전부 다 적은 비용으로 대차를 늘린 상황에 있다라고 하는 것이에요. 실질적인 자기들의 물량은 이미 공매도를 쳐서 거의 없고요. 얼마 되지 않습니다.
한번 지켜보기로 하고요. 5월 달에 역시 윤승길 교수님 잘 발표하시기를 바라고, 그리고 주가도 역시 시장에서의 모습을 기다리고 있겠습니다. 지난 한 주 동안 또 수고 많으셨고, 내일부터 다시 또다시 5일간 거래, 그리고 건강을 유지하면서 시장을 좀 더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일요일 휴일 건강하시고 행복한 시간 되시고 힐링되는 휴일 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지난 한 주 수고 많으셨습니다.